장군, 이렇게 지루한 소모전만 계속해서는 안 됩니다. 먼 타국 땅에서 많은 병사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나 역시 바라는 바는 아니나 지엄하신 천자의 명을 받았으니 물러설 수는 없지 않은가?
꼭 물러서는 방법 외에도 싸움을 피할 방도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강화를 하는 것입니다.
강화?
예, 천자께서 바라시는 것은 결국 왜를 조선에서 몰아내 우리 대명국의 안전을 위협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다면 굳이 싸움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음, 그대의 말이 맞는 것 같네. 우리가 먼 이국 땅에서 피를 흘리며 고생할 필요는 없겠지. 그럼 왜의 강화를 제안해 보게.
그러나 많은 피해를 입은 조선은 쉽게 응하려 들지 않을 것입니다.
조선은 반대할 만한 처지가 아니지. 그러고 싶다면 단독으로 전쟁을 치러야 할 것이야. 서둘러 강화를 준비해보게.
예, 알겠습니다. 장군, 왜 고니시가 강화 사신으로 오겠다는 회답을 받았습니다.
잘 되었구나.
제가 가서 고니시를 데리고 오겠습니다.
그렇게 하라.
그러나 중간에 조선이 고니시를 통과시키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방해하는 조선군은 죽여라.
예, 알겠습니다. 조선군이 고니시가 있는 진영을 모두 부수기 전에 서둘러 다녀오겠습니다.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요. 가자. 업무만 내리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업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예, 빨리 가겠습니다. 꿈을 대지 마라.
이게 좋겠군요.
예, 심의경입니다.
일 번 부대.
가자, 가자.
꿈을 대지 마라.
이래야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예, 예, 알겠습니다요.
일 번 부대.
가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가자, 가자.
일 번 부대.
가자, 가자. 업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요. 이래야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이래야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합죠. 분무만 내리세요. 이래야죠. 예, 예, 그렇게 알겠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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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전진, 전진, 가자, 가자. 분무만 내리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가자. 가자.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요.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자!
일 번 부대.
가자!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심의경이 알겠습니다. 막을 수 있겠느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꿈을 대지 마라.
죽여라.
일 번 부대.
누가 나의 창을 받겠느냐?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가자.
주위를 살펴라.
일 번 부대.
예, 예. 빨리 빨리. 예, 예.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
일 번 부대.
가자.
레벨이 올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분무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저를 불렀나요?
이렇게 당할.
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레벨이 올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이래야죠. 이래야 그렇게 합죠.
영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우리는 빨리 가겠습니다. 우리는 빨리 가겠습니다. 언제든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아, 이 여성 다시 돌아왔다.
일 번, 일 번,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십육영 장군 오시느라 수고 많았소.
내가 우리 진지로 안내하겠소. 내 뒤를 바짝 따라오시오.
하하하하, 길을 잃지는 않을 것이요. 안내나 잘하시오.
나도 조선군을 만나면 싸워야 하는 처지. 방심하지 마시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빨리 빨리. 우리는 빨리 가겠습니다.
빨리 가지요.
우리는 빨리 가겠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그리 빨리 가겠습니다.
주위를 살펴라. 주위를 살펴라.
상인이 떠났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어서 대령했습니다.
빨리 가지요.
이 번 부대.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위를 살펴라.
일 번 부대.
저를 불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빨리 빨리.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어서 오시오.
고니시라고 합니다.
이미 알고 있. 자, 회담장으로 갑시다.
예!
심유경 장군, 고니씨가 이곳으로 오는 것을 조선군이 보았을 것이오. 조정에 보고라도 하면 골치 아픈 일이 생길 테니 모두 없애시오.
예, 알겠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공격하라! 이래야죠.
네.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네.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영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이 번 부대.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저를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이다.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기술을 빼앗았습니다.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기술을 빼앗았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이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누굴 불렀습니까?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저를
상인이 떠났습니다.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기술을 빼앗았습니다. 적의 기술을 빼앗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살려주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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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번 부대,
빨리 가지요.
일 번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삼 번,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저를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저를 불렀습니까?
가자, 가자.
일 번 부대.
너 조승은 다시 돌아왔다.